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셨나요? 영글로비스 아나운서 박운진입니다. 올여름 휴가지는 다들 결정하셨나요? 지난달 현대글로비스 사보가 임직원분들의 꿈의 여행지를 조사했는데요. 그중 노르웨이 피오르드 해안에서 연어 먹기, 불가리아 우유니 사막에서 인증샷 찍기, 이비자에서 거품 파티하기 등이 눈에 띄었습니다. 언젠가 가겠지 하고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이번 여름휴가 때는 꼭 꿈꾸던 그곳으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방송 소개할게요. 현대글로비스의 소식을 모아 모아 현대글로비스 뉴스. 뜨거운 날씨를 열정으로 녹이다 부품물류 일 팀을 소개합니다. 귀여운 강아지들과 함께하는 이웅종 소장님과의 만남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심리상담실 운영, 영글로비스 제작 오토벨 유씨씨 이벤트 개최. 현대글로비스 심리상담실이 오는 칠월 육일부터 운영됩니다. 임직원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심리적 안정을 돕기 위한 심리상담실은 업무를 비롯한 가정 문제, 인간관계 등 다양한 고민거리에 대해 상담이 가능한데요. 본사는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칠 층 글로벌 라운지 내 상담실에서 가능하며 지방사업장은 거점별 외부센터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임직원은 대면, 유선, 이메일 등 상담 방법을 선택할 수 있으며 외부 전문가에 의한 심리진단 테스트 및 일 대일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영글로비스가 제작한 오토벨 유씨씨 이벤트가 페이스북에서 개최됩니다. 영글로비스가 내차 팔기 서비스인 오토벨을 홍보하기 위한 유씨씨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영글로비스는 대학생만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활용해 총 세 개의 작품을 완성했는데요. 오토벨을 더 많은 대중에게 알리기 위한 페이스북 이벤트도 실시합니다. 최우수 작품 선정이 오는 칠월 구일까지 오토벨 페이스북에서 이어지며 이벤트 참가자 중 삼십 명을 추첨해 상품을 증정합니다. 영글로비스는 앞으로도 현대글로비스를 보다 쉽고 친근하게 알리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현대글로비스 뉴스를 마칩니다.
우리 팀은 이런 팀. 우리 팀을 소개합니다.
이토록 뜨거운 여름보다 더 뜨거운 열정을 지닌 이들. 국내 자동차 부품에 대한 물류 서비스 전반을 책임지고 있는 오늘 소개할 팀은 바로바로
부품물류 일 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춤을 춰라.
그 클론 노래에 춤을 잠깐 췄어서
좀 뭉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팀원들의 노력과 희생이 함께하는 기쁨을 열세 명의 부품물류 일 팀이 보낸 즐거운 시간, 지금 만나볼게요. 사진 촬영 준비가 한창인 팀원들. 박홍석 팀장이 소개하는 부품물류 일 팀은?
저희 부품물류 일 팀은 현대 기아자동차의 자동차 생산에 필요한 부품을 공장에 적시에 적기에 도달할 수 있도록 서비스해드리는 부품물류 일 팀입니다.
네, 저는 저희 팀장님인 박홍석 팀장님에게 많이 배웠는데요. 어, 제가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고 나서 팀에 배정이 되고 난 후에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의 중요성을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뭐 일례로 뭐 선배님들께서 출장을 갈 때 꼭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뭐 따라가라 이런 것부터 해서 하나하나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를 알려주셔서 많이 앞으로도 회사 생활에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함세선 대리님에게 하나 배운 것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들끼리 다 같이 모인 그런 즐거운 회식 자리에서 반드시 몸을 움직여라, 춤을 춰라. <laughs> 제가 몸치라 가지고 사실은 분위기를 못 띄우는 경향이 있는데 이제 세선 대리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매력은 회식할 때 <laughs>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함, 함세 선생님이 되게 재밌게 잘해주셔서.
아니, 롤모델은 아니고 그냥 업무 외적인 거에서만 계속 얘기가 나왔고요. 최근에 갔을 때 이제 그 클론 노래에 춤을 잠깐 췄어서 그거 때문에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좀 울산 쪽에 긴급한 상황이 발생이 돼서 팀장님 산하 모든 팀원들이 내려가서 현장 업무를 지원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누구 하나 뭐 힘들다는 표정이나 뭐 거리낌 없이 다 회식 중이었는 중간에도 바로 케이티엑스를 타고 내려가서 이렇게 업무 지원을 하는 좀 뭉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움직이다 보면 결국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좀 서로 편하게 편하게 지내는 게 같이 이제 팀원으로서 서로 함께 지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각각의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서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고객에게 최대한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찾고자 합니다.
부품물류 부품물류 일 팀.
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
일박 이일의 국민애견, 상근이 아빠로 더 유명한 동물농장 아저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반려동물 행동교정 전문가 이영조입니다. 이렇게
이웅종 교수와 함께한 글로비스 사원은 이 년 이 개월 늠름한 칸과 도도를 키우고 있는 구매 이 팀 박정환 대리. 글로비스 티비 최다 출연, 엄마바라기 푸들 보리의 견주 자동차선 이 팀 변혜림 사원. 팔 개월 된 아기견 비숑프리제 포도 엄마, 자동차선 삼 팀 손혜연 사원. 지금부터 글로비스 최강 애견인 삼 인방과 함께 이웅종 교수의 애견훈련소로 떠나볼게요. 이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이웅종 애견훈련소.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발랄한 개들과 함께 노니 벌써부터 힐링됩니다.
그치.
어디서 본 것만 같은 푸들 보리는
두 번째 출연이야.
지난 강아지 옷 만들기 체험 이후 두 번째 출연. 구매 이 팀 박정환 대리는 폭풍 친화력을 발휘해 처음 만난 강아지와 애정타임. 이웅종 교수의 말 한마디면
팔십팔 년도에 아키다 견사를 갔는데 걔가 너무 멋있는 거라. 그리고 뭐 혈통서도 있고 족보도 있다고 하니까 뭐 시골에서 혈-, 혈통서, 족보 이런 거 자체가 네. 생소한, 생소하고 느껴졌을 당시였으니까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이런 거랑 관련돼 있는 직업을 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 발령을 받아서 갔는데 거기에서 만난 게 이제 군견을 만나게 된 거죠. 근데 군견이 어떤 거예요? 교육하잖아요. 뭐 앉아, 엎드려, 기다려, 뭐 물어, 뭐 이런 명령을 내리면은 걔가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모습을 보고서 와, 나 저거 하고 싶다. 그 군견을 보면서 이제 아, 나도 저렇게 교육을 시키는 사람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동물 조련사 이제 꿈을 꾸게 됐죠. 저는 어떤 생활을 하면은 저는 목표가 되게 뚜렷해요. 팔십 퍼센트 가능성 있는 거. 이십 퍼센트를 채워가는, 채워가는 것은, 이십 퍼센트를 채워가는 것은 그 하다 보면은 어떠한 목표가 생기지 않나 싶어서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저, 최고 전문가가 되겠다 해가지고 목표 세운 것이 일 년, 삼 년, 오 년 뭐 이렇게 쭉 지난 거죠. 음.
이번엔 본격 고민토로 시간.
음. 음.
변혜림 사원 곁에 딱 붙어있는 보리. 보리의 분리불안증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즉 분리불안의 가장 큰 원인은 걔는 걔 스스로가 자기가 혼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냉정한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집을 정해주셔야 돼요. <laughs>
먹으면 먹는 건 싫어하진 않아요.
음.
먹는 건 좋아하는데 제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직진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음. 자, 교육을 시켜주는 건 산책이나 이런 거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서 바른 보행이라는 건 사람하고 같이 따라다니는 거를 별도로 시켜줘야 돼요.
네. 예.
그렇지 않으면 걔는.
반려동물 행동 전문가 이웅종 교수와 함께한 시간.
어, 궁금한 거 여쭤볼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하루였고, 어,
앞으로도 이제 반려견을 더 사랑하고
글로비스 사우들의 말처럼 반려동물을 향한 따뜻한 시선으로 바람직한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
현대글로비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시는 일들이 비록 힘들고 지치고 외롭다 하더라도 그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최고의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 이웅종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집에 있는 반려견과 행복한 수요일 되세요.
행복한 수요일 되세요.